자, 오늘 lecture 5번의 제곱근의 곱셈과 나눗셈 부분을 수업할 겁니다.
음. 3번
지난 시간에 수업 참여 못한 학생들도 여기 부분 듣는데 전혀 무리 없을 테니까 네, 잘 들어봅시다.
나도 3번 받았어.
자, 여러분 이제 우리가 lecture 5번부터는 제곱근을 연산하기 시작할 거야. 연산할 거야. 그러니까 곱하거나 나누거나 혹은 더하거나 뺀다는 얘기야. Lecture 5번에서 먼저 곱셈과 나눗셈에 대해서 배우고 그 다음에 뒤에 lecture 7번에서는 제곱근의 덧셈과 나눗셈을 배워. 그러니까 먼저 곱셈부터 배우고 그 다음에 덧셈을 배우는 거야. 자, 그러면 이 곱셈과 나눗셈에 어떤 성질이 있는지 하나씩 보도록 합시다. 자, 만약에 얘가 예를 들어서 루트 a라는 숫자하고 루트 b라는 숫자를 서로 곱한다고 해보자. 자, 그럼 이거 계산이 어떻게 되냐면 이 루트 안쪽에 있는 숫자들끼리 서로 이렇게 곱해지게 됩니다. 오케이. 자, 그래서 루트 3하고 루트 5를 곱한다고 쳐보자고. 그럼 얘는 이 3하고 5가 루트 내부에서 서로 곱해지는 겁니다. 그래서 결과값이 루트 15가 되는 거야. 알겠죠? 자, 그런데 이 제곱근 표현에는 이렇게 루트 안에만 숫자가 있는 게 아니야. 루트 앞에도 숫자가 있을 수 있거든. 자, 하나 더 예를 들어보자. 자, 2루트 2. 그러니까 얘는 이제 2 곱하기 루트 2의 형태지. 얘하고 3루트 5를 곱하라고 이번에 지시했다고 쳐보자. 자, 그럼 이 경우에는 그럼 계산이 어떻게 될까? 자, 두 번째 성질을 봐볼게요. 자, 이렇게 루트하고 루트 앞에 숫자가 있을 때 얘네들의 곱셈은 어떻게 진행이 되냐면 제곱근은 제곱근끼리 서로 곱하면 되고, 그리고 제곱근 앞에 있는 숫자들은 그 숫자들끼리 곱해서 앞에다가 적어주면 됩니다. 그러니까 즉 2루트 2와 3루트 5를 곱하라고 하면 이 앞에 있는 2하고 3을 서로 곱하게 하면 되고 루트 안에 있는 2하고 5를 따로 곱하게 하면 된다, 이 얘기입니다. 그래서 정답이 6루트 10이 되는 거예요. 아시겠죠? 네. 이게 다예요, 여러분. 제곱근의 곱셈과 곱셈 그리고 뒤에서 배울 나눗셈은 이 정도가 전부 답니다. 아마 전혀 무리가 없을 거라고 생각이 돼, 이해하는데.
자, 그러면 두 번째 표현을 보도록 해보자. 자, 두 번째 표현이 뭐냐면 사실 이제 여러분 얘가 굉장히 중요해요. 이제 루트가 근호가 변형될 수가 있어요. 뭐 곱하거나 나누라는 말이 없는데 그 루트 하나가 변형될 수 있다는 얘기야. 자, 이제 무슨 얘기냐면은 우리가 이 루트 4라는 숫자를 루트 4라고 쓰지 않고 다른 값으로 써야 되겠지. 뭐라고 쓰지 얘를?
2.
네, 2라고 씁니다. 자, 왜냐면은 이 4가 2의 제곱이었는데 이 제곱하고 제곱근이 서로 만나서 지워졌기 때문에 그래. 그래서 이 내부에는 2만 정답으로 쓰는 거였지. 이렇게. 오케이? 자, 그런데 이제 루트 4 말고 다른 숫자들도 있어. 자, 어떤 값이 있냐면 루트 8 이런 애들이거든. 자, 얘는 그러면 어떻게 루트를 변형해서 쓸 수 있을까? 자, 이거에 대해 알아보기 전에 먼저 기본식을 적어볼게요. 이 루트 안에 그러면 이렇게 a제곱이 있게 되면 이 제곱하고 제곱근이 서로 지워진다는 얘기잖아. 근데 a제곱만 있는 게 아니라 a제곱 외에 다른 값도 있다고 쳐보자. 이렇게. 자, 그럼 이때는 계산이 어떻게 진행이 될까? 자, 먼저 이 a 같은 경우에는 제곱과 제곱근이 서로 만나서 지워질 수 있지. 그런데 이 b는 현재 지워질 수가 없는 상태야. 자, 이때는 앞에 있는 a만 지워지고 뒤에 있는 b는 지울 수가 없습니다. 자, 그럼 계산이 어떻게 됐나 볼까? 자, 얘는 어떻게 되냐면은 이 앞에 있는 a는 밖으로 나가고 이 뒤에 있는 루트 b는 나갈 수가 없어서 이렇게 계산이 되곤 합니다. 아, 참고로 여러분 지금 나랑 지난 시간에 공부한 게 기억이 나는 학생들은 선생님 왜 다 절대값 써야 되는 거 아니에요? 라고 말할 텐데 아주 좋아요. 근데 여기서는 조건이 뭐냐면은 이제 a랑 b가 둘 다 0보다 클 때를 말하는 거야. 그래서 절대값 쓰는 게 맞긴 한데 지금 여기서는 그냥 쓰지 않을게요. A랑 b가 0보다 크다가 조건이니까. 자, 그러면 그럼 왜 이거 이렇게 됩니까? 자, 여러분 아까 이 루트의 곱셈을 한번 잘 생각을 해봐. 이 루트의 a제곱 곱하기 b는 이거랑 똑같은 거지. 이렇게 쓴 거랑. 그러니까 얘를 이렇게 분리시킬 수도 있지. 근데 아까 제곱과 루트가 만나면 서로 지워진다고 했잖아. 그래서 얘는 a 곱하기 루트 b와 마찬가지야. 그래서 결과값이 이렇게 나오는 겁니다. 자, 앞으로 우리가 이 모든 이 식을 다 변형시켜서 이렇게 간단하게 표현해줘야 합니다. 그럼 아까 예로 들었던 루트 8을 한번 변형시켜 볼게. 여러분 루트 8은 루트 2의 제곱과 2로 이루어져 있지. 자, 그런데 앞에 있는 2의 제곱은 밖으로 나갈 수가 있어. 그런데 안쪽에 있는 2는 밖으로 나갈 수가 없단 말이야. 그러니까 얘는 앞으로 빼버리고 뒤에 있는 2는 그 자리에 남겨줘야 돼. 그래서 루트 8은 여러분 2루트 2가 되는 겁니다. 자, 그럼 몇 개 더 계산 연습을 해볼까? 174번은 굳이 하지 않을게요, 여러분. 이거는 여러분이 알아서 해봅시다. 곱셈이니까. 자, 175번을 보자. 자, 175번에 보면 1번에 루트 50이라고 되어 있지. 이 루트 50이 어떻게 변형되는지 한번 알아봅시다. 이 50을 여러분 소인수분해 해볼까? 소인수분해 오랜만에 해보지. 50을 소인수분해하면은 2가 한 개 있고 5가 두 개 있죠. 그래서 얘는 2 곱하기 5의 제곱이라고 표현할 수 있어. 자, 그러면 여러분 이렇게 5의 제곱은 제곱근이 서로 만나 지워질 수 있지요. 하지만 2는 혼자 있으니까 얘는 밖으로 나갈 수가 없어. 그래서 얘는 밖으로 5를 내보내주고 이 루트 2는 그 자리에 남아있는 겁니다. 그래서 루트 50은 5루트 2라고 쓸 수 있어요. 자, 하지만 반대로 이 175번의 3번처럼 이미 바깥으로 나가 있는 숫자 4를 안으로 불러들일 수도 있거든. 자, 그럼 여러분 봅시다. 루트 안에 있는 애가 밖으로 나갈 때는 제곱을 지우면서 나가야 했지. 루트 바깥에 있는 애는 안으로 들어올 때 제곱을 달고 들어와야 되겠지. 밖으로 나갈 때는 제곱을 버리고 나갔다면 다시 들어올 때는 제곱을 달고 들어와야 될 거 아니야. 그래서 얘가 4의 제곱 곱하기 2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 4루트 2는 정답이 루트 32가 되는 거예요. 알겠죠? 자, 여기까지 정리가 됐다면 다음 페이지 제곱근의 나눗셈을 봅시다. 자, 제곱근의 나눗셈. 루트 A하고 루트 B를 나누라고 했다. 자, 그럼 아까 곱셈일 때는 안쪽에 있는 A랑 B를 서로 곱해주는 거였지? 그럼 나눗셈일 땐 당연히 B랑 A를 서로 나눠줘야 되지 않을까? 네, 맞아요. 그래서 이렇게 루트 b분의 a라는 형태로 쓸 수 있습니다. 자, 똑같이 a 루트 b와 c 루트 d를 나눠볼게. 자, 그러면 이 a라는 값은 오른쪽에 있는 c와 서로 나눠질 수가 있고 루트 b는 오른쪽에 있는 루트 d와 나눠질 수가 있는 거야. 그래서 이 값은 c분의 a하고 루트 d분의 루트 b라고 표현할 수 있어요. 아, 물론 이거를 이렇게 쓸 수도 있습니다. 네, 그건 이제 쓰는 사람 맘이겠지. 너무 간단합니다. 자, 두 번째. 이 제곱근의 나눗셈에서도 식이 변형될 수 있어요. 여기서도 변형이 가능합니다. 자, 어떻게 변형을 할 수 있냐면은 b분의 a 제곱에 루트가 씌워져 있다고 합시다. 그럼 여러분 얘는 루트 b분의 루트 a 제곱인 거지. 그럼 이 식도 제곱과 제곱근이 서로 지워질 수가 있지. 분자에 있는 a 값은 밖으로 나갈 수가 있고 분모에 있는 b는 현재 제곱이 아니기 때문에 그 자리에 그대로 남아 있어야 합니다. 근데 이건 분자 분모가 서로 상황이 바뀌었어도 마찬가지야. 이 경우일 때도 루트 b제곱분의 루트 a이기 때문에 이 밑에 있는 b의 제곱은 제곱근과 제곱이 서로 지워질 수 있지만 위에 있는 루트 a는 지워질 수가 없겠지. 그대로 남아야 합니다. 그래서 얘는 b분의 루트 a가 되는 거야. 이렇게 변형시켜 볼 수 있습니다. 자, 그럼 똑같이 177번을 볼까? 177번을. 자, 177번에 1번을 보면 분모에 있는 값이 25야. 그럼 얘는 5의 제곱이죠. 그러니까 5의 제곱분의 3이라서 분모는 밖으로 나갈 수 있는 조건이 충족이 된 거야. 그러니까 5분의 루트 3이라고 적을 수 있겠죠. 마찬가지로 3번을 봅시다. 이 3번에 있는 값은 7분의 루트 2거든. 그러니까 이 7을 루트로 변형시켜서 표현할 수 있을 겁니다. 자, 7은 루트 얼마지? 루트 49지. 그러니까 얘는 루트 49분의 2가 되는 거예요. 알겠죠? 그러니까 루트를 벗어날 때는 제곱을 버리고 나가는 거고 루트에 다시 들어갈 때는 제곱을 달고 들어가는 거야. 여러분 이거 꼭 기억하도록 합시다.
자, 그러면은 이제 넘겨볼까요? 자, 계속 쭉쭉 넘겨서 37페이지로 넘어갑시다. 사실 여러분 여기 단원도 굉장히 쉽기 때문에 이렇게 오래 끌고 싶은 생각은 없습니다. 그래서 빨리빨리 하고 넘어갈게요. 아, 맞다. 이 얘기 해줘야지. 아, 미안한데 36페이지로 다시 돌아가 볼까? 36페이지. 아, 여기 보면 그 227번, 228번을 봐봐. 여러분, 이 지금 문제에서 지금 225번부터 232번은 뭘 하라는 거냐면 루트를 벗고 나갈 수 있는 애가 누군지 찾아봐라 이 얘기야. 그러니까 225번은 분모에 있는 4가 나갈 수가 있고 226번도 분모에 있는 9가 밖으로 나갈 수 있지. 아마 암산으로도 충분히 루트 4가 얼마인지 루트 9가 얼마인지 계산이 될 거예요. 자, 근데 이제 문제가 뭐냐면은 227번이야. 227번을 보면 분자는 밖으로 나갈 수가 있을 것 같은데 분모 50이 밖으로 못 나갈 것 같아. 그치? 그럼 이거 어떻게 풀어야 되느냐? 여러분, 먼저 계산을 하기 전에 얘를 기약분수로 좀 만들어줘. 약분을 먼저 하라 이 얘기야. 자, 그러니까 50분의 4를 먼저 약분해서 25분의 2로 만들어 놓고 그 다음 문제를 푸는 겁니다. 28번도 마찬가지야. 162분의 14라고 했는데 루트 162가 누구인지 사실 잘 모르겠지. 먼저 약분을 해봐. 먼저 약분을 하고 나면 보일 거야. 14하고 162는 약분이 가능하죠. 약분해보면은 81분의 7이 나오거든. 그러니까 루트 81이 얼만지 바로 계산이 될 겁니다. 자, 그러니까 내가 하는 말의 요지는 먼저 기약분수로 바꿔놓고 그 다음 루트를 내보내라. 나갈 수 있는 애를 내보내라 이 얘기입니다. 자, 그럼 다시 37페이지로 가봅시다. 자, 지금 배우고 있는 lecture 5번에서 가장 까다로운 부분이 37페이지인데 사실 실상 보고 나면 여러분 그렇게 많이 어렵진 않을 겁니다. 자, 239번은 네모칸 채우기니까 이건 넘기고 243번을 봅시다.
자, 칠판을 볼까요? 243번에 보면은 루트 5.5가 얼마인지 나와 있어. 그리고 루트 55가 얼마인지도 문제에 알려져 있는 상태야. 이거 보통 제곱근 표에서 알려주는 거거든. 이걸 우리가 알 수 없어요. 루트 5.5가 얼마인지 나도 몰라. 그래서 가끔 어떤 학교들은 직접 이 값들을 알려주지 않고 시험 볼 때 그 시험지 한 장을 더 줄 때가 있어. 그런 학교들이 꼭 있거든. 그래서 거기 보면은 제곱근 표가 있어. 우리가 그 표를 보면서 이 책에 있는 문제를 풀어야 되는 거야. 그러니까 여러분 그 제곱근 표 읽을 줄 알아야 합니다. 자, 어쨌든 문제를 풀어봅시다. 여기 243번에 보면은 루트 550이 있어. 루트 550. 자, 그런데 나한테 알려져 있는 건 55랑 5.5인데 계산을 하라고 하는 건 550이야. 자, 그럼 이거 어떻게 알 수 있을까? 자, 얘는 바로 식의 변형이 필요합니다, 여러분. 루트 550을 만들려면 우리한테 지금 가져져 있는 힌트가 5.5랑 55니까 이 두 개를 사용해서 550을 한번 만들어 보는 거야. 자, 얘부터 해보자. 루트 5.5에다가 얘들아 곱하기 얼마를 해야 루트 550이 될 수 있을까?
8,
100? 100 아닙니다.
아, 루트 100,
루트 100이지. 루트 100을 곱해야 우리가 루트 550을 만들 수 있어. 맞죠? 그러면 얘는 루트 55는
루트 10,
루트 10을 곱해야 루트 550을 만들 수 있어. 맞죠? 맞나요? 자, 그런데 나는 이 루트 5.5가 얼만지 루트 55가 얼만지 알고 있는 상태야. 문제에서 줬잖아. 맞죠? 그러면 루트 100은 얼만지 아니 우리가? 루트 100은 얼만지 우리가 아는 상태일까?
10,
알지. 이거는 루트 100은 10이지. 왜냐면은 10의 제곱이니까. 근데 루트 10은 얼만지 아니? 얘는 우리가 알 수가 없지. 표를 주지 않는 이상 루트 10이 얼만지는 알 수가 없어. 자, 그렇다는 건 아래에 있는 방법으로는 이 문제를 풀 수가 없다는 얘기야. 루트 5.5에다가 루트 100을 곱해서 문제에서 요구하는 루트 550을 구할 수 있을 겁니다. 자, 그럼 계산을 해볼까? 루트 5.5는 2.345야. 그리고 루트 100은 곱하기 10이겠지. 자, 그래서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루트 550은 정답이 2.345에다가 10을 곱하니까 23.45가 되는 겁니다.
알겠죠? 아래 방법은 틀린 거예요. 루트 10을 정확하게 구할 수가 없기 때문에 우리가 명확한 답을 만들어낼 수가 없어. 네, 그래서 위에 파란색 방법으로 문제를 풀어줘야만 합니다. 자, 그러면은 246번 이것도 한번 해봅시다. 자, 246번은 반대로 소수예요. 루트 0.55야. 오케이. 내가 예전에 이런 문제가 나오면 소수로 풀지 말고 웬만하면 좀 분수로 바꿔서 풀라고 했었던 거 기억나? 웬만하면 분수로 바꿔줘 얘들아. 그래서 얘를 분수로 바꾸면 루트 100분의 55지? 그치? 분모는 루트를 벗길 수 있어 없어? 있어. 분자는 벗길 수가 없는 상태지. 그래서 얘는 10분의 루트 55가 되는 거야. 그럼 루트 55는 문제에서 지금 줬지. 그러니까 7.414를 그냥 10으로 나눠버리면 문제가 바로 풀리는 거지. 너무 간단하게. 그쵸? 이렇게 그냥 바로 문제가 풀려버립니다. 자, 그럼 다 이렇게 풀면 되겠네? 그렇지가 않아요. 247번을 봅시다. 얘는 이렇게 간단하게 풀렸지만 247번은 0.055에다가 루트를 씌운 값이거든. 얘를 한번 이제 분수로 바꿔볼게. 그럼 얘는 1000분의 55야. 얘들아, 이 값에서 루트 빼낼 수 있는 애가 있을까? 없지. 아래 것도 위에 것도 지금 루트를 빼낼 수가 없거든. 그래서 약분을 하고 싶어. 이거는 좀 얘들아 들어줘야 될걸? 너네 그래 잘하는 거 아는데 얘는 좀 들어줬으면 좋겠어. 약분을 하고 싶어. 근데 약분을 하면 뭐가 문제가 생기냐면 문제에서 준 힌트는 5.5랑 루트 55거든? 근데 약분을 하면 그 55라는 형태가 사라지게 돼. 이렇게 하면 문제가 풀리질 않겠지. 자, 그럼 얘는 어떻게 풀면 되냐면은 지금 이 루트 1000인 상태로 문제를 풀 수가 없는 상태잖아. 그러면 얘가 루트를 벗고 싶으면 분모를 얼마로 만들어줘야 돼?
100으로 만들거나 만으로 만들어야 돼.
만.
이해돼요? 100으로 만들거나 만으로 만들어야 돼. 자, 그러면은 보통 만으로 만드는 게 편했으니까 위아래다가 10을 곱해보는 거야. 그러면 이제 밑에 있는 애가 드디어 루트로 벗길 수가 있지. 근데 분자가 루트 550이 돼버려. 아, 물론 아까 문제를 풀긴 했지만 얘를 안 풀었다고 생각을 해보면 루트 550은 문제에서 안 준 애잖아. 그러니까 이때는 얘를 100으로 만드는 게 더 좋아. 그럼 100으로 만들면 어떻게 되느냐? 분자랑 분모를 10으로 나눠주는 거야. 그럼 얘가 이렇게 바뀌게 되죠. 자, 그러면 이 값은 루트 100분의 5.5가 되는 거야. 이것도 이제 루트를 벗겨볼까? 그럼 얘는 10분의 루트 5.5가 되는 거지. 5.5는 2.345였으니까 2.345를 10으로 나눠주면 정답이 나오겠죠. 그러면은 0.2345가 247번의 정답이 되겠습니다. 여러분, 이런 식으로 제곱근 표를 이용해서 주어져 있는 값을 변형시키는 문제가 출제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근데 이제 이 문제 풀다 보면은 약간 이 문제에 이제 꼼수가 있다는 걸 알 수 있어요. 꼼수가 있는데 어떤 게 이제 꼼수냐면은, 자, 봐봐. 결국에는 243번이나 244번, 5번, 6번, 7번, 8번 모두 다 얘를 쓸 거냐 아니면 얘를 쓸 거냐 둘 중에 하나거든. 문제에서 얘가 사용이 될 거냐 얘가 사용이 될 거냐 우리가 이걸 찾아야 돼. 근데 굉장히 쉽게 찾는 방법이 있어. 자, 그게 뭐냐면, 자, 문제에서 물어보고 있는 값 있지? 그리고 힌트로 준 값들 있지? 자, 소수점을 두 칸으로 옮겼을 때 문제에서 주어져 있는 힌트가 바로 정답이야. 무슨 얘기냐면은 얘들아, 550은 소수점이 어디 있지?
0 뒤.
0 뒤에 있거든? 여기 있거든? 소수점이. 그러니까 여기서 두 칸을 옮겼을 때 둘 중에 누구랑 똑같아질까? 5.5랑 똑같아지겠지. 그래서 이 문제는 이것과 관련이 돼 있는 거야. 이것과. 자, 247번은 소수점이 여기 달려있지. 그럼 얘도 두 칸을 움직여보자. 앞으로 옮기든 뒤로 옮기든. 자, 그러면 얘랑 똑같아질까? 얘랑 똑같아질까? 이번에도 5.5랑 관련이 돼 있지. 그러니까 이 문제는 5.5로 풀릴 거란 얘기야. 자, 그럼 이제 애들이 물어보죠. 그럼 왜 하필 두 칸이냐? 어? 왜 두 칸이 정답이냐? 자, 얘들아, 두 칸을 옮긴다는 건 몇 배 해준다는 얘기지?
100배 해준다는 얘기거든? 두 칸 옮겨지는 건 100배를 했다는 얘기야. 우리가 10배를 했을 때는 그 값이 얼마인지를 알 수가 없잖아? 근데 100배를 해주면 그 값이 얼마인지 알 수 있거든. 그러니까 소수점을 두 칸만 옮겨보는 거야. 한 칸 옮기는 건 의미가 없어요. 두 칸을 옮겨야 됩니다. 자, 그러면은 얘들아 248번은 247번은 5.5랑 관련돼 있을까? 55랑 관련돼 있을까? 247번. 소수점을 두 칸 옮겨보면 5.5랑 관련돼 있는 문제인 거지. 자, 248번은 소수점을 두 칸 옮겨보면은 0.55지. 근데 문제 없어요 지금 힌트로 준 거에. 두 칸을 더 옮겨봐. 루트 55가 나오죠. 자, 그러니까 248번은 루트 55와 관련돼 있는 문제라는 얘기입니다. 자, 이렇게 찾아주면 되겠습니다. 여기서 조금 확장된 개념이 253번이야. 243번에서 풀이한 방법을 253번에서 또 활용해 볼 수 있습니다. 자, 그럼 넘겨볼까? 38페이지로. 얘들아, 우리가 문제를 풀이할 때 이 방법으로 풀면 되는데 내가 왜 몇 칸, 두 칸 옮기면 된다, 세 칸은 의미가 없다, 한 칸은 의미가 없다. 내가 이 방법을 왜 얘기했을 것 같아? 257번을 보세요. 257번을 보면 루트 2 하나를 주고 밑에 있는 5가지 값 중에서 답을 구할 수 없는 애가 누군지를 찾으라고 했거든. 그럼 이 문제가 나오면 우리가 일일이 다 계산을 해봐야 되겠지. 그럼 시간이 너무 오래 걸리잖아. 그래서 최대한 좀 빨리 구하기 위해서 아까 얘기했던 그 소수점 두 칸을 얘기한 거야. 자, 그럼 해보자. 여러분, 루트 2는 소수점이 2 뒤에 있지? 거기서 두 칸을 옮겼을 때 우리가 그 값을 구할 수가 있는 거야. 자, 그럼 1번 보자. 1번은 0.0이야. 이거 두 칸 옮기면 루트 2가 나오니? 아, 나오지. 그럼 얘는 구할 수 있다는 얘기야. 얼마인지 정확하게 계산이 가능하네요. 자, 2번 보자. 얘는 두 칸을 옮기면 혹은 네 칸을 옮기면 루트 2가 나오니? 안 나오지. 얘는 두 칸 옮기면 0.2 나오거든. 두 칸 더 옮기면 20 나오고. 그러니까 얘는 루트 2를 사용해서 그 값이 얼마인지를 알 수 없는 애야. 3번은 얘도 두 칸 옮기면 0.2 나오지? 얘도 2가 아니야. 그러니까 3번도 정답이 될 수 없는 거야. 정답은 2번과 3번이네요. 자, 이렇게 소수점을 옮기는 방법만으로도 값을 구할 수 있는지 없는지 알 수 있습니다. 굉장히 유용한 방법이니까 알아두세요. 자, 오늘은 우리 lecture 6번까지 나갈 겁니다. 굉장히 여유롭죠? 우리 잠깐 쉬었다가 여기 lecture 6번 분모의 유리화 부분 바로 수업하겠습니다.